영상 편지로 여러분들을 뵙게 된 이유는 사실 여러분들의 편지를 봤어요. 편지를 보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더 제 진심을 전달해드릴 수 있을까 싶어서 더 와닿더라고요. 저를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정말 진심이구나, 그리고 많구나, 이 마음이 진짜 한자 한자에 감정이 들어간 게 너무 보였어요. 저 응원해주셔서, 그리고 저희 팀 응원해주셔서 정말 너무 고마워요. 진짜 진심이에요, 여러분. 앞으로 진짜 더 좋은 무대, 더 완벽한 사람, 더 완벽한 팀이 될 수 있도록 진짜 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이 받은 에너지를 헛된 곳에 쓰면 안 되잖아요. 오직 여러분을 위해서 쓸 수 있는 운학이가 될게요, 여러분. 저도 이제 자러 갈 거라서 잘 자고, 그리고 해외에 계신 팬분들 좋은 아침, 좋은 점심, 좋은 저녁 되시고 진심이 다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. 진짜 그 편지에 보답할 수 있는 가수가 될게요. 사랑해요. 안녕. 되게 쑥스럽네.